안녕하십니까. 아, 현각입니다. 예, 오늘은 을목이 신금을 보게 되면 예, 어떠한 예, 결과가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목은 화초이고 신금은 작은 칼 또는 낫 뭐 이런 것에 물상을 지어볼 수가 있죠. 을목은 화초이고 신금이 만약에 전지가위가 되면 을목을 잘 다듬어서 인물이 좋다, 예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에, 신금은 에, 을목이 이제 신금을 이제 만나게 되면 일단은 에, 성격이 까칠하고 또는 이제 사람이 이제 샤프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을목이 강할 경우에는 이제 신경이 이제 예민해서 이제 성격이 유별나거나 또는 신경질적인 그 성향이 이제 나타나게 되죠. 그렇지만 을목이 약하고 이제 신금이 강하면 에, 다칠 수 있는 이제 개연성이 크다. 그래서 상처나 수술을 경험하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한 그 을목은 이제 작은 손잡이고 또는 이제 그리고 이제 신금은 이제 작은 칼이기 때문에 작은 칼을 가진 을목, 그래서 작은 칼에 작은 손잡이로 구성이 조화롭게 되면 오히려 의사의 수술칼로 메스의 위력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제 신금이 강하면 을목은 신경질적 성향이 나타난다, 이런 얘기를 이제 했었죠. 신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을목을 이제 잘 다듬어주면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연필칼이면 이제 교육의 인연이 되고, 신금이 이제 가위라면 이제 헤어 디자이너나 또는 의상 디자이너로, 어, 만약에 신금이 수술칼이라면 의사와 인연할 수 있는 그, 그런 직업을 가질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을목이 실이고 신금이 바늘이라면 서로 그 바늘 그 귀에 이제 을목을 깨어서 바느질을 하는 관계가 된다면 서로 울고불고 하면서도 이제 끝까지 해로를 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을목 여자가 신금 남자를 보게 되면 이 신금 남자는 약간 건달기가 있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고, 또 을목 여자는 그 나쁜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이제 사주를 보면서 어, 설, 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요 사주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 지지가 아, 사유축에 이제 신금이 투간되어 있기 때문에 금이 한 가지로 이렇게 에, 모여서 어, 신금이 투간됐기 때문에 이 을목이 신금을 이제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봐야 되겠지만, 이, 사, 이 상태라면 신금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을목은 신금에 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 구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이게 여자명이라면, 여자명이라면은 을목은 아주 샤프하고 신사 같은 그 남자를 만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을목이 신금 남자한테 종을 하는 종살격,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오히려 사주 구성이 이렇게 신금이 하나의 기로다가 사유축 삼합으로다가 구성이 된다면은 이 여자는 종살격이 돼서 오히려 이제 귀부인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사주로 구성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 사주를 보면, 자, 이거는 이제 미월의 을목이 이제 정화로 꽃을 피웠기 때문에 자신을 굉장히 뽐내고 싶어하는 이제 사주입니다. 아, 이 사주는 이제 작년에 이제 저하고 이제 상담을 했던 친구인데, 에, 삼복 미월의 을목이 이제 축술미 삼형에 이제 신금이 투간돼 있기 때문에, 에, 상처난 꽃과 같습니다. 아, 제가 이 친구를 보고 어려서 집안 형편이 아주 좋지 않았겠다. 그리고 지금도 좀 살기가 많이 어렵겠다라고 했더니, 에, 본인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부모 원망도 많이 하고 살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서 이제 바로 이제 에, 집을 떠나서 혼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을 일찍 떠난 것은 이제 굉장히 잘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에, 이제 학교 다닐 때 자기는 이제 공부도 잘 했는데, 에, 가정적으로 많이 힘들고, 어, 집안에 또 안 좋은 일이 많아서 대학 진학도 포기를 하고, 에, 지금은 이제 혼자서, 어, 뭐 특별한 뭐 직업은 없이 그냥 알바하면서, 에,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 에, 본인을 그 좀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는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든지 뭐 여건이 허락한다면, 에, 해외와 인연을 하면은 이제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 열 시에 여기에 이제 해자축이 되죠. 해자축으로 이제 을목이 성장하는데 물은 이제 충분하게 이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을목이 이제 땅을 이렇게 축술미로 다 갈아엎으니까 요거를 제가 이제 질경이의 삶에 대해서 공부를 했던 것이 생각이 나서 이거는 밟혀도 밟혀도 밟히지 않는 꼿꼿하게 생명력을 유지하는 질경이의 삶의 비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질경이의 삶은 이제 참 모질고 끈질기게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수많은 고철, 어, 수많은 이제 고초를 겪는 것이 이제 질경이의 삶이죠. 질경이는 이제 예, 모든 동물과 식물이 다 그렇듯이 예, 그 종족 번식이 이제 최종 목표이죠. 예, 그래서 이제 질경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 비에 젖으면 그 씨에서 어, 점액성 물질이 나온답니다. 점액성 물질이 나, 어, 만들어서 예, 자신을 밟는 사람들의 신발이나 또는 뭐 자동차의 바퀴에 그 붙어서 씨를 에, 널리 널리 에, 옮겨서 어, 퍼뜨려서 자신의 목표인 그 종족 번식을 위한 에, 목표를 어, 최대의 목표를 삼고 이제 사는 것이 이제 에, 질경이의 삶인데, 에, 이 친구한테 이제 자신의 목표를 정해놓고 힘들어도 열심히 노력하면 이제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죠. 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이 지-, 질경이는 이제 제초기나, 아, 또는 그 제초기로 이제 풀을 깎고 또 이제 그 땅을 이제 갈아엎어도, 예, 그것을 역경으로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예, 풀베기나 이제 땅을 갈아엎어서 이제 몸은 갈기갈기 찢어져도, 예, 뿔뿔이 흩어진 그 줄기와 그 뿌리 줄기 그 마디에서 뿌리를 그 다시 내 가지고, 어, 재생한다고, 어, 하는 이야기를 이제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에, 오히려 이제, 에, 우리가 이제 보면 이제 풀을 베거나 이제 잡초를 제거하게 되면, 에, 에, 오히려 잡초가 그 늘어나는 것처럼, 에, 자신의 목표인 어, 종족 번식과 확장을 위해 그 이제 끈질기게 이제 고통을 이제 감수하며 사는, 에, 잡초 이야기가 이제 생각나는 이제 그런 사주였습니다. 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을목이 임수를 봤을 경우에 어떠한 상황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